어떤 삼각형인지 맞추는 그런 문제인데, 뭐 이런 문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뭐 뻔합니다. 여기 그 삼각함수 코사인 A, 사인 B, 사인 A, 코사인 B 이런 삼각함수들을 사인 법칙이나 코사인 법칙을 이용해서 다 변의 길이로 바꾸어 주는 거죠. 자, 그러면은 우선 해볼까요? 여기 코사인 A가 있네요. 코사인 A. 코사인 A는 코사인 법칙에 의해서 어떻게 되죠? 코사인 법칙에 의해서 2bc분의 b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a제곱 이렇게 바뀌죠. 그죠? 다음에 또 여기 sin B, 여기 sin B, sin B는 어떻게 바뀝니까? 우리가 그 외우고 있는 사인 법칙은 이런 모양이잖아요. 뭐냐면은 sin B분의 B는 2R. 그러면 요거하고 요거하고 자리를 바꿔주면 sin B는 2R분의 B, 2R분의 B다. 그리고 여기 sin A도 있으니까 sin A는 이왕 한 김에 sin A는 2R분의 A 이렇게 바뀌겠죠. 또 이 코사인 B도 있습니다. 코사인 B, 코사인 B는 2AC분의 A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B제곱 이렇게. 자, 그래서 이것들을 다 여기 넣어주는 거죠. 그러면 A제곱 곱하기 코사인은 요거 이렇게 해서 2BC분의 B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A제곱 곱하기 sin B 2R분의 B죠. 2R분의 B, 이것이 B제곱 곱하기 sin A, sin A 2R분의 A. 그 다음에 코사인 B 2AC분의 A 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B제곱 이렇게 됩니다. 자, 우리가 이제 해야 될 일은 요 이제 간단하게 하는 것만 남아 있네요. 그러면 우선 여기 2R, 여기 2R 같은 거니까 없애주고, 그 다음에 여기 2C, 여기 B, C도 없앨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여기 B하고 여기 B 약분해서 없어지고, 그 다음에 여기 A하고 여기 A도 약분해서 없어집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좀 정리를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 여기 A제곱 살아남아 있고, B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A제곱 한 것이 여기 B제곱 다음에 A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B제곱, 여기까지 됐네요. 자, 그러면 다 전개해서 이제 없애는 것만 남았네요. 그러면 여기 A 제곱 B 제곱 더하기 A 제곱 C 제곱 마이너스 A 4제곱 한 것이 또 이쪽에는 A 제곱 B 제곱 더하기 B 제곱 C 제곱 마이너스 B 4제곱 이렇게 되겠죠? 자, 여기 또 A 제곱 B 제곱도 없어지고, 자, 그 다음에 뭐 다 옮겨 볼까요? 뭐 여기 있는 거를 좌변으로 다 옮긴다. 그러면은 A 제곱 A 제곱 C 제곱 마이너스 A 4제곱 마이너스 B 제곱 C 제곱 더하기 B 4제곱 한 것이 0이다. 어떻게 처리해야 될까요? 요거 일종의 인수분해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요런 건 이제 복잡한 식의 인수분해라고 그러죠. 뭐 A도 있고 B도 있고 C도 있고 변수가 여러 개 있는 거, 이런 거는 한 개의 문자에 대해서 내림차순으로 한번 정리를 해보는 겁니다. 그러면은 여기 뭐 B를 가지고 B나 뭐 A를 가지고 하면 되겠는데, 요 B 4제곱의 계수가 양수니까 B를 가지고 한번 정리를 해보면 요거는 이렇게 되겠죠. B 4제곱 마이너스 B제곱 C제곱, 그리고 여기 요 부분 B가 없는 거 요거 마이너스 A 4제곱 더하기 A제곱 C제곱은 0이다. 자, 그 다음에 이거 다시 정리해 보면은 B 4제곱 마이너스 B제곱 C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A제곱 하고 1 마이너스, 1이 아니죠. A제곱 A제곱 마이너스 C제곱은 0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요 인수분해를 하는 거죠. 요거는 1, 1, 그 다음에 여기 A제곱 마이너스 a 제곱하고 a 제곱 마이너스 c 제곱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보면은 a 제곱 마이너스 c 제곱 마이너스 a 제곱, 그래서 마이너스 c 제곱이 나오니까 아, 됐다. 그러면 b 제곱 플러스 a 제곱 마이너스 c 제곱 그리고 b 제곱 마이너스 a 제곱은 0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내릴 수 있는 결론은 뭐냐면 얘가 0이거나 얘가 0이다. 만약에 얘가 0이라면은 c제곱은 a제곱 더하기 b제곱해서 빗변의 길이가 c이고 요것이 a와 b인 직각삼각형이 되는 것이고, 또 요것을 선택을 한다면은 a는 b인 이등변 삼각형이 되는 것이죠.